것일까요?
그렇죠. 나는 뭐 많이 해봤으니까 대부분 개선을 많이 시키죠. 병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의사가 중요한 거겠죠. 네. 안녕하세요. 에이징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면거상 재수술이라고 하면은 무섭고 걱정이 많으실 텐데 재수술을 하게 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효과가 좀 미비한 경우를 들 수 있겠고, 두 번째로 수술 후에 얼굴 라인이 매끄럽지가 않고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는 경우, 세 번째로 흉터가 너무 과하게 있는 경우, 네 번째 칼귀 같은 깃볼 모양의 변형이 있는 경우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먼저 안면거상 수술 후 효과가 미비한 경우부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수술 전 사진인데 안면거상 수술을 이 년 전에 시행을 하고 다시 얼굴이 처져서 내원하신 분입니다. 그림을 잘 보시면 왼쪽 볼은 그래도 비교적 볼선이 연결되는 모양을 볼 수 있는데, 오른쪽 볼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약간 불룩하고 중간은 함몰이 되어 있고 위쪽은 다시 불룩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 부분이 처져 있는 것인데, 이와 같이 수술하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금방 처지는 경우는 먼저 근막을 충분히 두껍고 넓게 박리하지 않고 수술을 했거나, 또는 그 근막을 너무 지나치게 세게 당기면서 가운데 부분이 찢어지면서 근막이 다시 처진 경우, 이와 같은 경우를 대표적인 이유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가 굉장히 함몰이 되면서 넓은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근막의 연결이 잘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른쪽 안면거상 수술 후 오 일째 모습이고, 근막을 다시 충분히 넓고 두껍게 박리한 후 근막을 윗부분, 함몰된 부분으로 이동을 시켜서 이어놨는데, 우리가 안면거상 수술을 하고 오랫동안 잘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박리한 그 근막을 조금 세게 팽팽하게 당기는 것이 아니라 다시 찢어지거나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버틸 수 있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강도로 근막을 고정하는 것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진도 효과가 미비한 그런 경우 재수술을 한 사진입니다. 이분은 이마거상을 첫 번째로 수술하면서 안면거상은 재수술로 같이 진행을 했던 경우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턱뼈가 사각으로 발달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수직에 가까운 방향으로 당기지만 뼈가 많이 크신 분들은 장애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 방향이 너무 수직으로 하게 되면 이 턱뼈의 영향을 받아서 근막이 잘 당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너무 근막을 당겼기 때문에 장애물에 의해서 근막이 찢어지거나 또는 잘 당겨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재수술을 할 때 수직 방향보다는 약간 사선 방향으로 교정을 했던 경우입니다.
다음 안면거상 재수술 세 번째 경우인데, 이분은 안면거상 수술을 하면서 얼굴의 지방이 좀 과하게 제거가 되면서 얼굴이 함몰되고 울퉁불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한 부위가 다시 처지면서 얼굴 선들이 주름과 처진 라인이 보이고 인디안 밴드 쪽에도 처진 주름이 보입니다. 다시 안면거상 재수술을 하면서 근막을 넓고 그리고 두껍게 잘 들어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강도로 고정을 해 주었고, 울퉁불퉁한 부분들은 지방 흡입과 지방 이식을 통해서 매끄럽게 교정하는 수술을 했고, 인디안 밴드 쪽은 중안면부를 거상을 해서 교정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다음으로 안면거상 재수술을 하는 두 번째 이유인 칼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칼귀는 안면거상 수술의 마지막 단계인 피부를 절제하고 봉합하는 과정에서 주로 생기는 부작용인데, 피부 절제량이 조금 과해지면서 피부가 모자라지면서 귓볼이 당겨지는 현상이 칼귀 증상입니다. 안면거상 재수술을 통해서 귓볼 모양을 정상적으로 만들고 이 피부를 위로 잘 당겨줌으로써 피부가 부족한 증상이 생기지 않게 칼귀 증상을 교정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칼귀가 생긴 경우 안면거상 재수술을 통하지 않고 귓볼 앞뒤로 약간만 절개해서 칼귀만 교정하는 수술도 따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경우는 안면거상 수술 후에 흉터가 심하게 남은 경우인데, 왼쪽에서 보시면 귀 앞에 흉터가 심하게 있습니다. 피부를 너무 지나치게 많이 절제를 했거나 또는 수술 후에 봉합 부분에서 문제가 생겨서 염증이 생겼거나 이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흉터가 좀 심하게 남을 수 있는데, 다시 수술을 하면서 이와 같은 증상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은 피부의 긴장력, 즉 피부를 너무 과도하게 잘라서 피부가 너무 세게 꼬매지는 그러한 현상을 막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피부를 충분히 박리한 후에 안쪽에서 근막을 강하게 당겨서 고정을 하고 이 흉터를 제거하고 봉합을 해줘야 피부의 긴장력이 많이 생기지 않으면서 흉터가 다시 튀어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안면거상 재수술을 할 수 있는 횟수가 뭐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재수술로 갈수록 근막을 박리하는 과정이 조금 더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숙련이 필요합니다. 그런 경우라면은 두 번 내지는 세 번까지도 안면거상 재수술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절개선 및 피부 안쪽면 전체에 흉터가 생기면서 피부가 딱딱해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이와 같은 흉터들이 충분히 부드러워진 후에 수술을 해야 수술이 정확하게 잘 되고 회복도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간을 갖고 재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고, 흉살이 다 제거됐는지 확인하고 나서 수술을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안면거상 수술의 원칙을 잘 지키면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물질 자체가 수술에 까다로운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실을 많이 넣은 경우에는 시야를 방해하고 피부와 근막을 분리하는 과정을 까다롭게 하기 때문에 실이 있는 경우에는 실을 제거하고 수술을 합니다. 그렇죠. 나는 뭐 많이 해봤으니까 대부분 개선을 많이 시키죠. 실제로 재수술 자체가 어떤 경우에라도 할 수 있지만 재수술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에 여유분이 없는 상태에서 얼굴이 울퉁불퉁하다든지 이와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잘 고르게 해주는 그런 수술을 시행을 해야지 안면거상 수술로 그런 증상을 교정하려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안면거상 수술 자체가 워낙 난이도가 높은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재수술 역시 수술 난이도가 까다롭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수술의 경험과 노하우가 충분히 많이 있는 그런 의사로부터 수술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안면거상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안면거상 재수술은 환자마다 증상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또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카카오톡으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친절하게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에이징엘 김수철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